얘가 벗어버리면 줄 친구가 없습니다. 다른 친구들 각자 자기에게 적합한 성유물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갈 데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분배를 저렇게 한 거고, 그래서 오늘 기념으로 메아리 겨우겨우 끝낸 기념으로 메아리 끼고 나비아 주력 대굴에서 비경을 한 바퀴 뛰겠습니다. 아, 진짜 내가 이때까지 파밍했던 비경 중에 가장 역대급 안 뜨는 비경입니다. 진짜 역대급으로 안 뜨는 비경이에요. 자, 이렇게 끝냈습니다. 칠십이 점 구에다가 이백십팔 점 이에 원충이 아쉽습니다. 더 챙겨야 굴러가거든. 이천삼백구십육 판정의 메아리 숲 잘 꼈고요. 파츠 한 개씩 보여드리면 옷이 좀 아쉽죠. 원래 사십 급이 될라 그러면 여기 치피 한 번 더 붙어야 진짜 만족스러울 건데 안 붙었어요. 하지만 깃털이 진짜 만족스럽고요. 이거 벌써 몇 급이야? 사십삼 급이네. 공포 제외하면은. 요거는 이제 청록에 원래 있던 거 그냥 낀 거고, 다행히 이제 자속성이 나왔기 때문에 좀 세팅을 하기 쉬워졌다 생각하고요. 치명타 피해는 별로입니다. 뚜껑은 어떻게 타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나온 스펙이 요 정도니까 요걸로 뛰는 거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기존에 끼고 있던 극단 사 세트보다 원소 스킬 데미지가 만 정도 떨어지더라고. 이 만 정도 떨어지지만 더 센 성유물이거든. 왜냐면 이게 공포랑 이 바위 원소 피해 보너스가 원소 폭발이랑 평타에 다 들어가. 극단은 원소 스킬만 영향을 미치잖아. 이런 거 쓸 때는 특징이 뭐냐면은 평타를 꾸준히 잘 쳐주셔야 돼요.
발표! 바위 원석이다!
이게 아니야, 쨍그랑.
난공.
이까지 상처 따위!
평타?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평타?
이건 붕사탄?
그 다음에 이후에 때리는 평타가 오만까지 뜨거든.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불타올라라!
아, 이거 베네쿵 꺼지기 전에 나와야 되는데 늦었네요. 봐봐, 원충이 부족하니까 찔끔 안 차는 거 보여? 원래 딱 궁 쓰고 퇴장했었어야 되는데 저 안 차니까는 애매하죠.
발표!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안녕하나.
총 공격을 시... 역발 남았게!
삼십삼만 삼천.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두고 보자! 자, 갖고 가서
통.
사람아, 대답해.
소용없어. 사라져라. 소용없어.
낙하 기간 피해.
무능하군. 여기다.
오.
무능하군.
저기 안녕! 발표! 바위 원석이다!
구수.
뜨끈뜨끈하지? 이까지 상처 따위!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이건 붕사탄?
이게 하늘의 이치다.
정면 기습이다!
예, 끌었네, 끌었어. 장미 축포! 가시장미
난공
총 공격을 시작! 사부의 창수를 감상한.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확실히 평타들이 생겨 보이죠?
반짝이는 순간! 후회도 늦었어. 실리는 돌고 돌.
바람아, 대답해줘.
지루해. 나자의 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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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능하군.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감히 날 도발해?
나 소 일입니다.
가자, 다음의 이름으로.
이번에 내가 진이 사가 뚫렸거든. 야, 확실히 내 성격 차이 느껴진다.
온 세상을 따뜻하게 두고 보자. 진리는 돌고
승부 바람의 신.
나자의 춤. 무능하군. 무능하군.
발포! 바위 원수!
불타올라라!
역발 남았게.
이게 하늘의 이치다.
잘 나온다.
피할 수 있겠어? 역발 남았게. 장미 축포! 가시장미회
아니야.
뜨끈뜨끈하지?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어라?
사부의 창수를 감상한 피할 수 있겠어? 등장! 반짝이는 순간! 자, 갖고 가서 너
가자, 바람아, 대답해.
지루해. 사라져라. 여기다.
어, 경직 저항이 없는 소.
신의 계시가 예언이
무능하군.
얌전하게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감히 날 도발해 광풍의 승부처럼.
아흔아홉 명의 우정 다음의 이름으로.
나자의 춤. 무능하군.
여기다.
아, 한운이 전모가 없으면 업그레이드라는 소리가 많아?
무능하군.
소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뽑겠지. 그냥 한운도 뽑고 한운 전모도 뽑고 다 하겠지 알아서. 아무튼 메아리 보여드렸는데 메아리가 명백히 평타 딜도 있고 궁극기 데미지도 있으니까 더 센 건 맞아요. 그게 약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차이 나는 건 맞거든요. 근데 이러면 제가 극단이 쓸 친구가 없어져요. 극단 성유물 다 놀려야 되거든. 그래서 저는 교체해서 쓸게요. 이번에 메아리 파밍이 너무 힘들었어. 나비아 출시된 지 지금 몇 주냐? 그 육 주 안 됐나 지금 이제? 겨우 파밍 끝났어. 역대급이야 내 파밍 해본 것 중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뛴다고 하더라도 지난날 노래라는 좀 거지 같은 유물들을 파밍해야 돼요. 성유물류. 지난날 노래가 나오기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파밍 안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누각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잘 안 나와. 차라리 극단 쓰세요. 둘둘 세트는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 그러니까 그냥 극단 써, 극단. 극단 사 세트는 사냥꾼 파밍하다 보면 또 이 효율 좋게 뛸만한 비경이잖아. 그냥 극단을 껴. 하다못해 풀이나 고정시키고 사냥꾼을 써. 아, 이 메아리 참 좋은데 파밍해보니까 너무 어렵다. 유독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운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너무 안 떴거든요. 못해도 한 달 안에 종결 끝나는데 육 주나 걸렸습니다. 근데 지난날 노래가 다 쓰일 데가 없잖아. 육 주 동안 은강 세게 만들었네요. 원래는 은강도 맞추고 나비아도 맞추고 둘 다 맞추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네, 은강 스펙. 은강 한번 보여드릴게요.
온 세상을 따뜻하게.
총 공격을 시작한. 포기해. 복종하라. 보잘것없는 재주로.
회복 만들어서 어.
네 목숨은 내가 거두지. 포기해. 불타올라라.
아무튼 나비아였습니다.